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스피치 덕자쌤의 수다. 오늘 월요일 아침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거리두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오늘 코로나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 우리 많이 실천해 보셨죠? 근데 오늘은 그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관계 속에서의 거리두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우리는 집에 가정에서 부모와 자식 간의 간격, 그리고 부부 간의 관계 속에서 서로가 어떻게 거리두면 알맞은 거리가 이루어질까 고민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우리가 부부지간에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좋고 정이 좋고 행복할 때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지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별 볼 일 없는 하찮은 일, 사소한 일로 인해서 부부가 갈등을 겪고 힘들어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지요. 이것은 어, 아무리 친한 사이, 사랑하는 사이, 소중한 사이라 손치더라도 서로가 어떻게 하고 거리두기를 충분하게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어, 각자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해주고 각자의 생각과 각자의 가치관을 인정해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음, 부부간에도 개인만의 시간도 조금은 필요할 테고, 부부간에도 어, 본인 스스로가 노출하고 싶지 않은 비밀도 또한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 모든 것을 공유해야지라는 생각을 갖는 것조차 우리가 아, 갈등의 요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맞은 거리, 적절한 거리를 조금은 유지해주고 말하지 않고 조금 묻어두는 것이 좋겠다 싶은 것이 있으면 어, 묻어두는 것 또한 생활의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 애기 아빠하고 저하고도 어, 이야기를 나눌 때는 피 터지게 투정하듯이 서로가 대화를 나누지만 어, 그렇지 않을 때는 어, 서로가 이렇게 대면 대면 쳐다볼 때도 있습니다. 왜? 그냥 그 상태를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기 때문이겠죠. 그러면 적절한 시기가 돼서 저한테 털어놓을 때, 아, 귀담아 경청하면서 잘 들어주는 거, 공감하면서 잘 들어주는 거, 공감하면서 잘 들어주는 거, 이 또한 아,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시어머님과 같이 살고 있는데요. 팔십칠 세 되신 저희 어머님은 부지런하시고 마음씨가 여리시고 늘 정이 많으신 그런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님과 저희 관계 속에서 딸 같을 수는 없고 친정엄마 같을 수는 없는 순간순간들이 매 순간 닥쳐오지요. 그런 순간들이 있을 때, 아, 어머님이지, 아, 며느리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조금만 더 존중해주고 조금만 더 거리를 인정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밖에서 강의를 마치고 집에 들어가서 소파에 딱 앉았을 때 앉자마자 아우, 밥은 어떻게 하냐, 밥을 해야지 라는 이야기를 건네는 것보다는 아, 집에 들어왔으니 조금 쉴 수 있도록 조금 저에게 자유시간을 주는 것 또한 거리두기의 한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어, 만약에 시어머님과 관계 속에서 저는 살부드럽게 잘 지내고 있는데요. 어, 목욕 자주 가고 함께 서로 등을 밀어주면서 이야기도 오손도손 잘 나누는 그런 고부간이긴 하지만 제가 어머님께 드려서는 안 되는 말, 삼가해야 되는 말, 예의를 지켜야 되는 것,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선을 넘는다면 아마 어머님과의 저희 관계도 조금 나빠지지 않을까. 그리고 저희 어머님 또한 며느리를 너무 살갑게 대하다 보니 너무 사사건건 시시콜콜 저에게 참견하고 저에게 묻고 함께하고자 한다면 저 또한 갈등이 조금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면에서 조금의 거리두기는 필요할 것 같고, 제가 저 지금 뭘 하겠습니다 라고 뭐 하는 시간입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터치하지 않고 가만히 내버려 두는 것, 이것도 또한 거리두기의 한 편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저는 관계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존중을 바탕으로 한, 아, 미-, 믿음과 신뢰를 어, 바탕으로 한 그런 거리두기는 조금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해서, 어, 모든 관계 속에서 거리두기가 적절하게 알맞게 유지되어서 좋은 관계로 행복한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